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32년 전통 노원 마들역 추억열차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귀한 손님이 두 네 분이 오신 듯 합니다. 뭔지 아세요? 이제 천고마비 가을 향연이 무르익어갈 무렵 우리 진짜 찐매니아들이 찾는 요리가 뭔지 아세요? 홍어찜 아닙니까? 지난번에 경기도 광주에 사는 두 분 내가 홍어찜을 그렇게 맛있게 먹고 가시더니 오늘은 띠띠빵빵 타고서 머나먼 여행길 오셔서 이렇게 홍어찜을 드시고 계십니다. 자, 뭐겠어요? 홍어를 찜을 먹기 전에는 뭔지 아세요? 찜에 있어서 기본 뭔지 아냐면 잘 보세요. 여기 이제 미나리도 있고 포테토 감자도 있고 거기에다가 뭔지 아세요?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리 메인이 홍어찜을 잘 쪄나고 삭혀놔도 제일 중요한 것은 바란스를 위해서 뭔지 아세요? 바로 이겁니다. 간장 소스가 아주 죽여준다고 하죠. 그리고 우선 홍어찜은 뭔지 아세요? 열 기운이 줄어들면 안 되니까 바로 뭔지 아세요? 전자레인지에 여기 올려있는 것이 식으면 맛이 떨어지니까 바로 렌지에 불을 켠 뒤에 김이 슬슬 이제 물을 익어갈 무렵 첫 번째 감자를 한번 여기 소스에다가 쫙 찍어 먹으면 그냥 와, 이렇게 감자가 맛있냐고 난리 법석을 떨죠, 우리 단골들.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감자가 너무 맛있어서 더블로 드렸습니다. 더블. 아셨죠? 예, 뭐 너무 에? 찜만 뭐 조금 주고 말이야 감자만 잔뜩 줬냐고 그런 게 아니라 고정량의 감자를 많이 더 드렸다는 겁니다. 서비스로. 오늘 같은 날 찬바람이 조소로 쌀쌀해 오면은 뭔가 오는 줄 아세요? 감기 몸살이 찾아오잖아요. 그럴 때 콘드로이친 성분이 풍부하고 더 나서 강알칼리 요리이기 때문에 바이러스 잡아 죽이는 최고의 선물이 바로 바로 홍어찜이라는 것입니다. 더불어서 또 뭔지 아세요? 이거 아시죠? 네, 홍탁이라는 겁니다. 약주는 절대적으로 뭐 소주니 맥주니 뭐 양주니 꼬량주 먹는 게 아니다.
소위 말하는 막걸리가 그렇게 건강에 좋습니다. 그래서 홍어찜을 갖다가 간장소스에 살짝 찍어서 드신 뒤에 그 다음에 뭔지 아세요? 막걸리 한 잔 쫙 하시면은 와, 이 맛에 우리 참매네들이 이렇게 머나먼 여행길 오셔서 맛있게 드시는 겁니다. 오늘 같은 날 노원구 마들역 추억열차에서 퐁당 빠져보면 어떨까요? 여러분, 황금연휴, 추석연휴 행복하게 보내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